안녕하세요, 고입니다.
예, 입니다.
오늘은 바로바로 마이쮸 뽑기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다음에 한번 먹어보기도 할게요.
뽑기.
통에 이렇게 들어있고요. 여기를 열어주면
안에
마이쮸 딸기 복숭아 맛 2개와 뽑기 통이 들어있어요.
복숭아.
저희들은 미리 넣어놓고 왔는데요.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.
자, 여기 누르세요. 누르세요.
고양인가 강아지 발자국 있는데 네, 쿵 누르면 쭉 섞고 나서 하나 하면 쭉 나와요.
강아지 발자국 같아요. 나왔다. 맛있어. 이 맛이야.
맛있어요? 이 딸기 맛이죠? 그 다음 여기에 뒤 동전도 넣을 수 있어요.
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여기로 올라와요?
아니요, 그건 아니고요. 그냥 요거 저금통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.
그러면 이거 여름 여기 안에 동전이 있나요?
아니요. 여기 보면요. 여기 이 구멍을 열면요. 요 안으로 이 마이쮸나 어떤 음식들 넣을 수 있는데 이 뒤에 동전을 넣었잖아요.
네.
동전을 꺼내는 방법은요. 이 밑에 보면 여기 샥 돌려주면 네, 동전 있어요.
아, 안에 동전이 있나요, 지금? 오!
왜 안 나오죠? 여기 100원짜리 있어요.
100원밖에 없나요?
네, 100원밖에 없어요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슉 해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저도 한번 뽑아 먹어볼게요. 오, 저도 딸기 나왔어요.
또 딸기! <laughs>
맛있어요.
여러분도 한 번씩 사보시면 아주 맛있을 거예요.
정말 맛있어요. 통도 정말 예쁘게 돼 있어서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여기 껌보다 마이쮸.
<laughs>
저 또 한번. 왜 안 나와?
꼭 눌러주세요.
제가 한번 흔들고.
나온 것 같은데요?
나오네. 오, 또 딸기!
와, 좋아하는 거만 나오네요.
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
껌보다 마이쮸라는 마이쮸 캔디샵 마이쮸 뽑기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재밌었나요?
뽑기
재밌었으면 좋겠어요.
당연한 댓글에다가 재밌었으면 재밌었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요.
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를 안녕.
안녕, 바이바이.